GOODTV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북 지역 15개 노회 소속 목회자들이 함께한 제28회 전북교회협의회 노회대항 친선체육대회가 부안 스포츠파크에서 열렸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새생명교회 서태상 목사는 이번 체육대회가 노회 간의 협력과 연합을 다지는 계기가 되고 복음을 위해 함께 걸어가는 원동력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회를 주관한 전북교회협의회 서현수 대표회장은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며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대회가 되길 바란다며 목회자들이 에너지를 충전하고 올 한 해 사역에도 좋은 활력이 되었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대회 참가자들은 축구, 족구, 배구 등 다양한 구기 종목에 참여하며 유대와 친목을 나눴습니다.
전라북도를 하나로 묶고 노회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하는 행사이고, 그 이면 속에는 각 개개인의 장로님들과 목사님들, 사모님들 모두가 다 정말로 목회 에너지를 가지고 행복하게 1년 동안 목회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